이번에는 이제 기출문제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자, 잘 봐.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등차나 등비수열은 아니죠. 그리고 사항을 구하라 그랬어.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입해보라 그랬죠. 그리고 사항이니까 뭐 그렇게 엄청 크지가 않잖아. 1부터 넣어보면 A2항은 1 넣어주면 2분의 2 A1이야. 그럼 A1이 1이니까 1이죠, 그냥. 자, 3항은 2 넣어주면 3분의 2 넣어준 거야. 2 넣어주면 4, A2. 그지? A2가 1이었으니까 3분의 4죠, 얘는. 끝났지. 4항은 3 넣어주면 4분의 3, 2, 6, A3. 그래서 <clears throat> 4분의 6이 2분의 3이니까 2분의 3 곱하기 3분의 4. 그래서 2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2가 답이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보면 나오게 된다. 2012학년도 수능 문제였네, 그지? 넘어갈게. 자, 이번에는 아는 수열이에요. 등차 중항이지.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이니까 여기 지금 2항하고 3항의 차이가 더하기 3 차이죠. 이게 공차가 되겠죠. 그럼 1항도 알 수 있지. 10항까지 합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1항도 알아야 될 거야. 자, 1항은 여기서 3을 빼주면 되죠. 마이너스 4가 되겠지. <coughs> 자, 그럼 등차 수열의 합 S10, 10항까지 합은 2분의 10개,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2a 플러스 n-1의 d 적어줄게. 됐죠? N이 10이고요. A가 마이너스 4였어. 9d, 9고 d가 3이었어요. 그지? 그럼 2분의 10이고 저쪽 27 빼기 18이니까 19가 되겠죠. 이게 답이 되겠지. 자, 할만하죠. 그죠? <clears throat> 자, 9번 해볼게. 9번도 지금 약간 일단 첫 번째 거는 뭔가 등차 수열 비스무리하게 생겼지만 두 번째 걸 보니까 등비수열이란 걸 알았어. 그죠? 다음 항은 전항에다 마이너스 2씩 곱하면 된다 이런 뜻이잖아. <clears throat> 구항을 구하래요. 2014년도 수능 문제야. 자, 근데 문제는 1항이 안 나왔지 지금. 그치? 자, 여기에서 1항을 구할 수 있어요. 여기다 1 넣어도 되잖아. 이 식에다가 1 넣어주면 a2는 마이너스 2a1이지. 여기서 a2 대신에 이게 a1인데 a2 대신에 이거 넣으면 되죠. a2 대신에 이거 마이너스 2a1 더하기 3. a1 구해지지. 넘어가면 3a1이 3이니까 a1은 1이 되죠. 자, 그럼 끝났죠? 그죠? 이거는 a1에다가 r의 8승이지. a1이 1이었고 r이 지금 마이너스 2니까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자, 알겠지, 그지? 오케이, 10번.